안녕하세요. 호주살이 십 년차 호주 사는 친구의 헤이즐입니다. 오늘은 이것만 있으면 집에 하나쯤은 갖고 있는 더러워진 양털 러그 깨끗하게 털을 살릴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더러워진 양털 러그를 가장 쉽게 세척하려고 생각하시는 방법은 세탁소에 맡기시는 방법인데요. 근데 그렇게 하기엔 좀 비싼 감이 있으니까 그냥 욕조에 찬물을 풀어놓고 저희가 쓰는 울샴푸 있잖아요. 그 울샴푸를 풀어서 손으로 조물조물 이렇게 빨아주시면 때가 빠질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찬물로, 꼭 찬물로 헹궈주셔야 합니다. 탈수 기능도 안 되시고 자연 건조로 말려주셔야 합니다. 그럼 양털 러그를 빨아서 이제 건조시키려고 봤는데 어? 털이 아직도 뭉쳐있고 이상하게 꺼끌꺼끌하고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텐데요. 그럴 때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건 바로 펫 브러쉬예요. 이걸로 쓸어주시면 정말 털이 고르고 깨끗하고 아주 뽀송뽀송하게 살아나요. 세탁소에서 맡기셔서 찾으실 때도 꼭 이 펫 브러쉬로 한번 빗어주시면 정말 뽀송하게 털이 살아납니다. 양털 러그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약간 털이 이렇게 뭉쳐요. 이럴 때는 사실 더러워지지 않아서 세탁을 하지 않고 그냥 빗질만으로도 해결되거든요. 브러쉬로 그냥 빗어주시면 돼요. 빗질을 할 때는 밖에서 나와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워낙 양털 러그 자체에 털이 꼼꼼하게 있다 보니까 털이 많이 빠지는 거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뽀송하게 처음에 그 느낌처럼 살아있죠? 좀 도움이 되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많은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